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 선생이에요. 자, 오늘은 저항의 연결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지난 시간 저항할 때 대충 많이 했지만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연결은 직렬 연결이 있고 병렬 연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직렬 연결은 이렇게 저항이 이렇게 가. 저항을 R이라고 쓰죠. 이렇게. 도선이 이렇게 됐는데 이거 R1 합시다. 처음 거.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R2. 이렇게 일렬로 쭉 연결하는 거야. 뭐 얼마인지 더 연결할 수 있겠죠. R3 이런 식으로. 그렇죠? 계속 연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한 게 직렬 연결인데 여기는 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전류가 current I라고 쓰죠. 흔히. 얘가 쭉 한 길로 계속 가니까 변하지가 않죠. 길이 없으니까. 한 길로 계속 가니까 자동차 열 때문에 끝까지 가는 거니까. 그래서 전류가 일정합니다. 자, 그러면 저항은 어떻게 되느냐? 전체 저항은, 이거 전체 저항은 어떻게 된다? 전체 저항은 여기 있는 걸 다 그냥 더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래서 길이가 길어진 효과이기 때문에 각 저항의 합, 전체 저항은 더 커지는 거지. 그러니까 저 길이가 길어진 효과, 길이가 길어질수록 저항은 커진다. 지난번에 했죠. 그죠? 길어질수록 저항은 커진다. 여기 깡패 3명, 4명, 5명 다 더하면 돼. 깡패들 계속 그냥. 깡패들이 저항이라고 생각하세요. 가는데 못 가게 막 막고 막 돈 뜯고 삥 뜯고 하면서 전기가 발생하고 막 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전류가 일정함으로 저항이 클수록 전압도 크다. 반발이 심한 것이 진전시키려면 에너지 전압이 많이 든다. 막 이렇게 됐는데, 글쎄 뭐 이런 말 여러분이 뭐 봐도 좋고 몰라도 좋고 여러분 까먹어도 좋아. 그냥 다 더한다. 그럼 한번 해보자. 여기 회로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었어. 이렇게. 자, 건전지가 되죠. 그죠? 근데 여기 6V가 연결돼 있다 생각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 1옴 가르쳐줬어. 이거 2옴 가르쳐줬어. 자, 그럼 여기 전류가 얼마가 흐르냐 물어봤어. 도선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전류는 이쪽 방향으로 지금 흐른다. 이렇게. 자유전자는 물론 반대로 가지만 이제부터는 깨끗이 자유전자 잊어버리고 전류만 생각합시다. 자, 전체 저항 R은 어떻게 된다? 둘을 직렬이니까 그냥 더해라. 게임셋. 3이야 그냥 더하면. 그러면 V equal IR 옴의 법칙 있었죠. 여기다 지워놓읍시다. 6V는 전류 I고 방금 저항은 3으로 계산했죠. 그러면 3I가 6이니까 I는 2. 그렇죠. 2A 나왔네. 자, 그러니까 전류 다 빨간색으로 해볼게. 여기 2A 흐르는 거예요. 2A. 쉽게 여기 왔지? 2A. 계속 온 거야. 그럼 여기도 2A가 지나가지, 그지? 쫙 여기도 2A가 지나가죠? 자, 그럼 어떻게 되니? 여기서 여기 전압 한번 계산해 볼까? V equal IR이니까 2 곱하기 4니까, 2 곱하기 2니까 4V. 자, 여기는 어떻게 돼?
V equal IR 2 곱하기 1, 2V. 그거 어떻게 돼? 6V가 쭉 가면서 4V, 2V 다 썼지, 그지? 6V 에너지를 가지고 쫙 전자 전류들이 갔는데 여기 2옴에서 4V 쓰고 여기서 2V 쓰고 6V 다 써버렸네. 그렇죠? 다시 들어오면 이제 배고파서 들어오면 여기서 에너지 얻어서 또 돌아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자, 그러니까 만약에 전압계를 만약에 여러분 전압을 측정하고 싶으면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 지금 1옴짜리가 있다. 여기 얼만큼의 전압이 지나가나 알고 싶으면 이렇게 병렬 연결로 해서 여기다 전압계를 달아야 됩니다. V. 전압계죠? 전압계는 그래서 어떻게? 자, 이 선이 가다가 봐봐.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두 개 나눠지지. 병렬로 연결하는 거죠. 이걸 보고 우리가 병렬 연결이다. 선이 나눠지면 병렬 연결입니다. 그래서 전압계는 병렬로 연결한다. 그 얘기야. 전압은 이렇게 선이 있을 때 여기 중간에 저항이 있게 되면 여기서 전압 차이가 생기거든. 여기서 에너지 써버리니까. 그래서 A포인트, B포인트 사이에 전압이 확 줄어들어. 전류가 지금 이렇게 간다 생각했을 때. 그러면 전압계는 여기다가 V는 전압계란 뜻으로 한 거야. 여기다 이렇게 단다 이거죠. 그래서 길이 이렇게 나눠지니까 무슨 연결이라고? 전압계는 병렬 연결한다. 그 얘기야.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 전압을 측정하려면 요 두 개의 전압계를 재면 되는데 그 계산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하지, 그지? 하나만 더 해볼까, 한번? 자, 여기 5옴이야. 여기 7옴 합시다. 12V 하자, 12V. 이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전류는 이번엔 이쪽으로 가겠지. 전류 방향, 그지? 이쪽으로. 자, 먼저 전체 저항부터 계산해볼까? R은 직렬이니까 5에서 7 그냥 더해. 그럼 얼마야? 12옴. 그러면 V equal IR이니까 전류 계산하자. 여기 12V 집어넣었어. 12V 알려줬으니까 얘는 여기 I하고 R은 지금 12옴이죠. 딱 I는 1A가 나네. 그지? 그러니까 얘는 1A. 1A 가는 거야. 그럼 여기 1A 지나고 여기 1A 지나가지? 그럼 둘이 곱해봐봐. 자, 여기서 여기까지 전압 얼마 걸리나 보자. 여기 꼬마 전구 양쪽에 걸리는 전압 5 곱하기 1, 5, 1, 5, 5V. 여기는 7 곱하기 1, 7V. 자, 5V, 7V 합치니까 12V 나왔죠? 이게 에너지니까 에너지 보존의 법칙 생각하면 돼. 에너지는 둘이 합친 게 똑같아. 12V 에너지가 나갔으니까 여기서 5 썼으면 여기 7 쓰고 둘이 합치면 똑같아야 된다. 자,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직렬 연결, 저항을 직렬 연결할 때 그냥 더해라 그 얘기예요. 자, 날라가고. 자, 이번엔 병렬 연결 한번 해보자. 병렬 연결. 종이가 이상한 데 떨어졌다. 아이고, 야. 자자자자, 병렬 연결. 가서 물 한 잔 먹고 하자. 아이고, 목이 막, 병렬이 잘, 옳지, 옳지, 옳지. 자.
자, 물 한 잔 먹고. 난 주로 이제 나이가 드니까 잇몸이 안 좋아. 그래갖고 쑥차를 좀 먹거든. 쑥차 먹으면 잇몸이 안 좋아갖고 뭐 네 아버지 또 할아버지 이렇게 혈관 막 잇몸이 안 좋아서 양치랑 피 많이 나고 그러신 분들 있지. 쑥차 먹어 드시라 그래. 그냥 바로 직방이다. 바로 낫는다 그냥. 그래서 피 다 딱 멈추게 되고, 또 입안에 이 썩은 것들이 많으니까 입이 음식물이니까 막 썩는 것 아니야. 냄새 되게 난다고. 그러니까 그런 게 없어지고 입에 구취도 사라지고 쑥차가 되게 좋다. 그래서 단군 신화에도 나오지. 당군, 우리 단군 할아버지 그쪽, 그지? 거기 쑥하고 마늘 나오잖아. 쑥하고 마늘은 그때부터 먹었던 거야. 진짜 끝내주는 거죠. 자, 사이버스쿨 부선생이에요. 이렇게 이제 얘기 한번 하고 하자. 자, 병렬 연결. 전압이 일정하다. 길이 두 개로 나눠지니까, 그죠? 그래서 전체 저항은 어떻게 하라고? 각장 곱하기를 위에 주고요. 나누기 더하기를 밑에 줘라. 즉, 이렇게 하라는 거야. 곱하기 위에 나누기 더하기 밑에 이렇게. 그래서 전체 저항이 작아져. 이렇게 계산하면 줄어든다. 단면적이 넓어진 효과죠. 그죠? 그래서 병렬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돼서 예를 들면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쭉 해서 여기 이제 건전지 연결했어. 여기가 플러스 긴 거 짧은 거 많았으니까 일로 전류가 흐르겠죠. 자, 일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자, 여기에다가 1옴, 여기 2옴 이렇게 달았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전체 저항 계산한다. 자, 전체 저항 R은 어떻게 된다고? 곱한 거를 위에 쓰란 말이야. 곱한 거. 1 곱하기 2 나누기 더한 거를 밑에 쓰란 말이야. 1 더하기 2. 곱을 위에 쓰고 밑을 합을 쓰세요. 곱합, 곱합, 곱합. 그지? 다 비읍이 들어가네. 고하 해도 돼. 고하, 고하. 그래야 돼. 비읍 빼자. 고가 위에 있네. 곱하기가 위에 고, 하는 아래란 뜻이잖아. 합, 더하기는 밑에 있네요. 이렇게 외워도 되네. 그지? 응? 이거 좋다 이거야. 응? 고, 나누기 하. 근데 여기가 비읍이 있어. 곱이고 합이야. 아, 합이 아래에 있네. 그럼 곱은 당연히 위에 있겠지. 그지? 그럼 곱한 걸 위에, 합한 걸 밑에. 그럼 계산하면 그냥 끝난 거 아니야, 이게? 2분의, 아니, 3분의 2죠. 전체 저항은 3분의 2야. 그러면 여기 지금 전압이 얼마 걸려있나? 그러면 2V 걸려있다. 예를 들면 해봅시다. 자, 그러면 계산해보자. V equal IR. 자, 여기 2 집어넣고요. I는 얼마인지 몰라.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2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I는 어떻게 되니?
아니, 3 이쪽으로 가니까 6이 되고, 이 밑으로 가니까 이렇게 돼갖고 I는 3 되잖아. 3. 3A. 이거 계산하는 건 여러분 뭐 쉽게 할 수 있죠. 이거는 수학에서 아주 간단한 거니까. 자, 3A다. 3A. 좋아. 3A. 자, 3A 여기까지 왔어. 3A. 자, 오는데 나눠진다. 이제 길이 두 개니까. 자, 1대 2니까 있지. 너는 1로 2A 가라. 너는 1로 1A 가라. 이렇게 사이좋게 나눠진다. 저항이 작은 쪽으로 많이 가는 거죠, 전류가. 그래서 1대 2면 얘도 반대로 2대 1 또는 1대 2도 좋아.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러니까 위로는 2A, 밑에는 1A 이렇게 나눠진다. 그러면 V 한번 계산해 볼까? 자, 여기 V 계산해 보자. 여기는 2 곱하기 1이니까 여기는 V가 어떻게 되니? 2V 되지, 그지? 2V. 밑에는 1 곱하기 2니까 여기도 2V가 되지, 2V. V equal IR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2V 걸리는 거야. 이쪽 길도 마찬가지 2V야. 그러다 보니까 그냥 생각 없이 여기서 여기까지 다 보면 2V야, 2V. 그럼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게? 병렬 연결에서는 전압이 이 길이나 이리나 다 똑같아요. 여기 있잖아. 병렬 연결 전압 일정이다. 거의 그래서 쉽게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잖아. 자, 저거를 옆으로 내가 눕혀놓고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이렇게 눕혀놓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면 뭐 여기 플러스, 뭐 마이너스, 뭐 좋아, 이렇게. 자, 여기 2V. 이 경우는 이제 이렇게 이제 전류가 가겠죠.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니까. 자, 그리고 여기가 1옴, 여기 2옴 이렇게 됐다 이거지, 그지? 그러면은 전류가 이렇게 오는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높이 차이로 생각하란 말이야, 여기. 여기하고 여기가 높이가 똑같잖아. 높이가 똑같으니까 당연히 전압은 똑같다. 이 여기 이쪽 길이나 이쪽 길이나 전압은 똑같은 거예요. 앞에서 많이 했어. 전압은 뭐야? 높이 차이다. 이렇게 생각하란 말이야. 높이 차이. 높이 차이에 의한 에너지. 전위차. 정확히 말하면 전기의 위치 에너지의 차이다. 근데 높이 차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여기 있는 회로도를 살짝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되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했다 그 얘기야. 이렇게 높이 차이. 이렇게 하면 이해가 더 쉬워요. 자, 그럼 여기서 아까 중에 3A 있었죠. 계산은 위에서 했고. 그럼 이 식에 이렇게 오면서 일로 얼마 와? 그렇죠. 여기 얘가 여기 많고 얘는 적으니까 이쪽으로 많이 오겠죠. 2A가 오고 일로 싹 여기 1A 그 비율로 딱 나눠 가지는 거죠. 그럼 둘이 곱했더니 2 곱하기 1 하니까 얼마야? 그렇죠. 3, 3V. 여기도 1 곱하기 2 역시 3V. 여기도 3V더라. 그거죠? 자, 그래서 뭐야 이게?
아, 잘못했다. 2 곱하기 1, 2V지. 내 미쳤나봐. 더하기 아니고 2 곱하기 1 곱하기 여기도 2V죠. 간혹 가다가 사람이 또라이가 돼요. 사람이 생각지도 못하는 실수들을 한다. 그래서 이쪽 길이랑 이쪽 길이랑 전압이 똑같아. 왜? 아, 빌딩의 높이 차이가 똑같으면 전압은 당연히 같아야죠. 그죠? 그래서 병렬 연결에서는 전압이 항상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옆으로 살짝 돌려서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2V가 그대로 양쪽에 똑같이 다 걸리는 거죠. 자, 그러면 꼬마 전구 밝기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면 밝기는 항상 P equal VI 이거 갖고 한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 넣어보면 2V에 1 하니까 2, 1은 2, 여기는 2W가 되고 여기는 2A 곱하기 4W가 된 4W. 그죠? 그러니까 여기 꼬마 전구가 훨씬 더 밝다. 저항이 작은 놈이 오히려 더 밝죠. 얘는 그거보다 좀 어둡고. 그래서 병렬에선 저항이 작은 쪽이 더 밝다. 이렇게 계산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병렬 연결 저항 계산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 저항 계산하는 거 병렬 연결. 자, 곱이 위로 가고 합이 밑으로 들어가라. 오케이? 전체 저항은 곱이 위로, 합이 밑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길이 3개일 때도 이 원리 그대로 적용된다. 시험에 3개짜리 내나? 병렬 연결 나온 김에 3개짜리도 한번 해볼까? 3개짜리 잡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길이 3개로 나눠졌어. 여기 끈이 좀 이상한데 뭐 아무데나 붙어도 괜찮다. 1옴, 2옴, 3옴. 이거 저 합 어떻게 구하느냐? 자, 곱이 위로 가고 합이 밑으로 가라 그랬잖아. 그럼 잘 봐봐. 아까 중에 1옴, 2옴 두 개 할 때는 잘 봐. 두 개 할 때는 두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곱은 2, 합은 더하기니까 3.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놈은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어요. 그러니까 합은, 자, 합부터 먼저 하면 이건 1 더하기 2 더하기 3 맞아. 근데 곱을 3개를 무지막지 이렇게 곱해버리면 안 돼. 항상 두 개씩 해줘야 돼. 자, 두 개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2 곱하기 3도 있지. 그 다음에 1 곱하기 3도 되겠지. 3개니까. <coughs> 아이고, 씨. 아우, 갑자기 그냥 기침이. 욕할 뻔했다. 아우, 씨발, 그럴 뻔했다. <laughs> 자, 나도 모르게. 원래 내가 욕을 좀 잘해요. 근데 여러분한테는 진짜 욕을 안 하는데 수업할 때 진짜 내가 군대 있을 때도 욕 끝내주겠어. 자, 두 개 있잖아? 이렇게도 곱하고, 이렇게도 곱하고, 이렇게도 곱한 걸 더하라는 얘기야. 그럼 1 곱하기 2 더하기 2 곱하기 3 더하기 3. 이거 뭐, 이건 2. 그 대신 이건 더해라. 얘는 뭐야? 6. 3, 1은 3. 이거 어떻게 되냐? 2 더하기 6, 8에 11 됐네. 11. 그지? 자, 그래서 합은 이거 1 더하기 2 더하기 3이니까 6이죠? 그러니까 6이 밑으로 오고, 곱은 누가 올라타면 11이 올라가는 거야. 11이. 11이. 예? 이렇게 해주면 돼. 그 대신 곱을 할 때는 이 두 개 두 개 묶어서 해줘라 이거야. 근데 이거는 이제 계산할 때 원래 R분의 1은 뒤집죠. 1분의 1 더하기, 요거 2분의 1 더하기, 요거 3분의 1 이렇게 하자. 그지? 이렇게 계산하잖아. 그러면 다 통분하죠. 6분의 6분의로 통분하잖아. 그지? 6 곱하니까 6 써주고, 여기 뭐 곱해? 3 곱하니까 이제 2, 3은 6, 3, 위에 3 써주고, 여기 2 곱해서 6이 됐죠? 2 써주고. 그럼 6분의 1에서 자, 6하고 3 더하면 얼마야? 9에다 1 나니까 11 되죠? 6분의 11 똑같이 나오죠? 똑같이 나오지, 그지? 이렇게 이제 계산하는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곱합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 그 얘기다. 세 개짜리는 이렇게 하면 돼. 뭐 별로 어려운 것도 없어. 자, 이번에는 혼합 연결 한번 해볼게요. 혼합 연결. 직렬, 시험에서 직렬하고 이제 병렬을 하죠. 그래서 혼합의 직렬 구역은 직렬도가 아니고 직렬로 계산하고, 병렬. <laughs> 내가 이거 강의 빨리 만들려고 했지. 아까 이거 막 쳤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고쳐야 되는데, 아마 내가 고쳐갖고 새로 올리니까 여러분 다운받는 교재에는 이게 잘 돼 있을 거예요. 고쳐야 돼. 병력이 아니고 병렬. 병렬 구역은 병렬로. 당연하게 직렬은 직렬로, 병렬은 병렬로 계산해라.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눠졌다고 생각하자. 자, 여기. 자, 이건 틀림없이 병렬입니다. 그런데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 또 하나가 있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자. 그리고 여기 11V 걸어줘. 11V. 그러니까 이 새끼는 2옴 해주고, 이 새끼는 3옴, 이 새끼는 1옴 해주자. 이렇게. 자, 얘 둘은 틀림없이 병렬이죠. 길이 나눠졌으니까. 근데 이놈 전체하고 얘하고는 직렬이야. 얘하고 얘가 직렬이란 뜻이 아니고 요놈 전체와 얘는 직렬이야. 그러니까 얘를 한 명으로 봐야 돼. 하나로 보면은 얘하고 얘는 직렬. 그렇지만 자세히 보니까 얘들끼리는 또 한 몸으로 봤는데 보니까 병렬로 됐더라. 그러니까 여기는 병렬로 계산하고 여긴 얘하고 얘는 직렬로 계산하자. 그 얘기야. 자, 먼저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계산해보자. 자, 여기 얘 둘을. 자, 그 저항은 R은 그냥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자, R은 자, 합, 아유, 합이래. 곱이 위로 가고 합이 밑으로 올라갈지. 자, 곱이 얼마야? 2, 3은 6. 합은 2 더하기 3은 5. 그 저항. 그러니까 이 전체 저항은 얼마가 됐어? 5분의 6. 자, 요거 두 개 전체 저항 5분의 6이다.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하고는 직렬 연결해야지. 그래서 이제 우리 전체 저항이니까 R하고 T라고 쓸게. 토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는 여기는 5분의 6에다가 더하기 1 해주면 되지, 그지? 1, 1. 직렬로 생각해주면 되니까. 그럼 이거 5분의 얼마냐? 6에다가 1은 5분의 5니까, 그지? 5분의 11이 되죠? 자, 전체 저항은 5분의 11이야. 5분의 11. 5분의 11, 5. 자, 그럼 전류 계산한다. 전류. 전류 그냥 여기다 할게. V equal IR이었지? 자, V는 지금 11V 줬죠? I는 몰라. R은 지금 5분의 11 나왔지? 5분의 11. 이게 5면은 캔슬해갖고 11 되니까 따라서 계산하면 I는 5A 나오죠? 자, 5A 나왔어. 자, 그러면 전기 간다. 일로 플러스 마이너스 짝짝짝 간다. 5A 막 신나게 가고 있어, 얘가. 와, 그냥. 응? 이 자유전, 하여튼 플러스 전하 5개, 돼지 5마리가 간다 생각하세요. 와, 가니까 이 5A 지나가는 거야. 와, 지나갔어. 근데 여기 딱 왔더니 길이 2개야. 요쪽으로 3A, 요쪽으로 2A 이렇게 가야지. 왜? 여기가 2A, 여기 2옴, 3옴, 여기가 저항이 약하니까, 저항이 약한데 깡패들이 적으니까 글로 애들이 많이 간다 그랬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가면 돼. 자, 그러면 굉장히 복잡해졌다, 이게 지금. 복잡해졌는데 이거를 좀 깔끔하게 밑에다 다시 한번 이 컴퓨터를 한번 싹 지우고 하면 좋은데 <laughs> 깔끔하게 다시 그려서 계산을 그냥 여기서 해보자, 일단. 다시 그리려니까 이것도 좀 그렇다. 자, 이렇게. V 얼만가? 1 곱하기 5 해봐. 5, 1, 5, 5볼트. 그죠? 전압이 5볼트야, 여기는. 자, 여기 보자. 여기 2 곱하기 3이니까 여기는 6볼트. 그죠? 6볼트. 근데 여기도 3, 여기 3에다 2 와니까 볼트. 3 곱하기, 여기도 6볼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6볼트야. 6볼트. 그죠? 병렬에서는 똑같다 그랬잖아. 어느 길이든 6볼트. 자, 그럼 보자. 여기 5볼트 왔는데 여기 6볼트니까 어떻게 돼? 둘이 합치면 5볼트, 6볼트, 11볼트 딱 맞죠? 11볼트 맞죠? 상당히 복잡하게 돼 있는데 이거를 옆으로 만약 세워서 그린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딱 떨어진 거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싹 왔는데 이 밑에서 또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이씨, 안 보인다. 이렇게. 잘 그려야 되겠다. 잘하면 안 보이겠다 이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는 빨리 짧게 돌려버리자. 이렇게. 샥! 갖고 길고 짧은 거 이렇게. 자, 여기 11볼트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전부 다 아파트로 이제 11층이라고 생각해. 11층, 11볼트, 11층이야. 응? 근데 여기 1옴이 있고, 이쪽에 2옴이었고, 이쪽에 3옴이었잖아. 그래서 아까 전에 I 계산하니까 이쪽으로 뭐가 와서 5A 갔지, 5A. 그러니까 여기 5A가 지나가잖아. 그지? 5A 지나가죠? 그럼 둘이 곱하니까 얼마야?
5, 1, 5. 그래서 5V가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5층이야. 5층 먹고 떨어졌어. 5층. 5V, 5층. 그럼 나머지 몇 층 남은 거야? 6층 남았지. 11층 중에서 6층. 그다음에 요 끝까지라고 그냥 해. 그냥 원래 여기까지 해도 되는데 이런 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제로로. 그래서 야, 11에서 6배니까 5배니까 참 6이지. 6, 그지? 6. 6 잘 써야 되겠다. 6V. 그러니까 이거 6V야. 응? 그럼 6V면 우리 거꾸로 생각해 볼까? 여기 6V면 여기 2옴에 뭐야? 3A가 지나가야 되겠지? 2, 3은 6이니까. 여기 3옴에는 얼마야? 6 나누기 하면 2A 지나가야지. 그럼 이쪽으로 지금 몇 암페어가 오고 있어? 2A가 왔다는 얘기지, 2니까. 이쪽으로 몇 암페어 온 거야? 3A. 그럼 봐봐. 5A가 여기까지 왔지. 여기까지 계속 오지. 5가 와서 2대 3으로 나눠졌잖아. 그죠? 이거에 반대로 이렇게 나눠졌기 때문에 2A, 3A 되고요. 여기 이렇게 볼트를 먼저 구한 다음에 거꾸로 계산할 수도 있어. 그래서 높이 차이로 생각하세요. 전압은 별거 아니야. 11층이나 됐는데 결국은 5층만큼 까먹고 5층의 위치 에너지만큼 까먹고 나머지 6층의 위치 에너지 까먹고는 게임셋. 그리고 다시 이제 열로 전자들이 들어가면 여기 플러스 전하가 들어가서 또 쌩쌩 힘을 얻어서 또 돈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때 여기 저항에 불이 환하게 들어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혼합 연결에 조금 복잡한 거 하나 더 해보자. 내가 지금 종이를 안 갖고 와가지고, 어디다 해야 되냐? 여기 가서 종이 있냐? 아유, 가만히 있어봐. 저 방에서 종이 하나 갖고 올게. 잠깐만. 자. 빨리, 빨리. 아, 이거 하나, 이 한 장에 설명을 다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네. 자, 여기다 한다. 자, 혼합 연결이라고 내가 쓸게. 혼합 연결. 자, 혼합 연결 2예요. 자, 요렇게 가보자는 거야. 이렇게 와갖고 여기서 왔는데, 찍찍찍찍 여기에서, 여기 하나가 더 붙은 거야. 이렇게. 여긴 직렬로 돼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긴 찍찍찍찍 이렇게. 자, 저항이 병렬인데 그 중에 하나 직렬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직렬이 이렇게 또 하나 붙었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를 우리 1옴이라 그래보자. 1옴. 그럼 여기는 2옴 하자. 2옴. 편의상. 여기는 3옴, 3옴. 여기는 4옴. 막 이렇게 걸렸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건전지는 지금 29V 29가 나온 거 보니까 뭔가 이렇게 딱 맞춰놨겠지, 그지? 정수로 떨어지게 하려고. 자, 이거 플러스, 이거 마이너스잖아. 이렇게 지금 전기가 흘러간다, 지금. 어? 자, 그러면 저항부터 먼저 계산하자. 자, 여기 3하고 2는 직렬이야. 그러니까 요 놈은 그냥 더하면 되지. 5, 5옴이 되는 거야. 그렇지? 그 다음에 5하고 4하고 이 새끼는 또 뭐야? 이 전체로 보면 이건 또 병렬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 전체 R은 계산해 보면요. 자, 곱한 거는 위로 오라 그랬죠? 5 곱하기 4, 5, 4, 20 위로 가고 5 더하기 4, 그죠? 9. 이거 밑으로 가면 돼. 그래서 요거 전체 다 한 거다, 이거. 예, 전부 다 한 거는 여기는 이거야. 자, 그러면 이제 전체 저항 R의 토탈은 어떻게 되느냐? 자, 9분의 20에다가 이게 전부 다 9분의 20이지. 더하기 1. 여기 1이 있으니까, 그지? 그럼 이거는 9분의 29가 되겠죠? 1은 9분의 9니까. 자, 1은 9분의 9야. 그러면 요 더하면 요거요. 그지? 자, 전체 저항이 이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 화면 보이는 데 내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는 요거다. 한 요 정도 쓰자. 요 정도. V equal IR 여기다 집어넣자. V가 29 줬지. 29. 그러면 I 곱하기 R이 지금 9분의 29 줬잖아. 따라서 I는 얼마 나오니? 넘어가면 이렇게 되고 29 찌그덕 없어지고 하면 9 되지. 그지? 9A. 9A야. 자, 여기 9A가 똥 빠지게 뛰어가는 거야. 돼지 9마리가 와글와글 가는 거야. 여기 그냥 갔죠? 그럼 여기 바로 계산해보자, 이거. 자, 몇 볼트야? 9 곱하기 1, 5, 9 곱하기 1 했으니까 9볼트. 에너지 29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9 정도 썼어, 벌써. 이제 20 남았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당연히 20이겠지. 뭐 생각할 것도 없어. 20일 거야, 이거는. 그죠? 근데 계산해보자. 생각해보자, 이거. 자, 여기까지 9가 왔는데 딱 보니까 이쪽으로 얼마 가냐? 여기가 5A, 여기 4A니까 여기, 아니, 5옴이니까 4A는 이쪽으로 가고, 여기 4옴이니까 5A는 이쪽으로 가는 거야. 5A는. 여기 얼마가 와서 9가 왔지? 지금 9. 9가 왔어. 9가 와서 4하고 5로 양쪽으로 나눠지는 거야. 근데 저항이 큰 쪽은 조금밖에 못 가고 저항이 작은 쪽이 조금이라도 많이 가죠? 자, 그러면 해보자. 여기는 어떻게 돼? 4 곱하기 5 하니까 20 되죠? 20. 전체는 20이야. 근데 여기 이제 각각을 또 보자. 여기 4 지나가고 여기 4 지나가지? 근데 2하고 4 곱하니까 어떻게 돼? 여기는 8볼트 걸리는 거야. 요놈한테 8볼트. 4, 3, 12 하니까 요놈한테 얼마 걸려? 12볼트. 10볼트 걸리죠? 12볼트. 그러니까 8 더하기 12 하니까 20 맞지? 여기는 5가 이렇게 왔으니까 4, 5, 20. 여기는 바로 20볼트 맞죠? 20볼트 맞았죠? 그죠? 지금 그 부분이 좀 여러분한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하고 여기 다시 보면, 자, 봐라. 이렇게 크게 보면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이렇게. 자, 일로 5 왔어. 5A가 왔다는 거야. 근데 여기 3A, 2A, 2옴, 전체 5옴이었지, 그지? 여기는 얼마야? 4옴이지? 그럼 여기는 5옴이야. 합쳐갖고 5옴이야. 5거든. 그러니까, 여기 9개가 왔었지, 아까. 9A. 9A 온 놈이 나눠지는데 이쪽으로 얼마가 온다고? 4A. 4마리는 일로 가고 5마리가 일로 가는 거야. 5A. 그래서 쫙 전류가 9가 와갖고 둘로 나눠지는 거야, 이렇게. 근데 저항이 큰 쪽은 좀 적게 가죠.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나 계산해보자. 이 볼트. 4 곱하기 5에서 얼마가 나와? 그렇죠. 20볼트 나왔다. 그 얘기야. 여기서 여기까지 20 그래야 되고 여기서 20 그래도 괜찮아. 이런데 중간은 전압 제로라고 그냥 무시해버리니까 전위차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얘가 왔어. 여기는 어떻게 돼? 2 곱하기 4 하니까 바로 요 부분만 걸리는 건 8볼트가 걸려. 2, 4, 8. 여기는 얼마야? 4, 4A가 계속 오잖아. 여기에서는 직렬이니까 쭉쭉쭉 오지. 4, 4, 4, 4, 3, 12볼트. 그럼 둘이 합치니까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 얼마예요? 그래서 20볼트죠. 20볼트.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보면 이거 전체적으로 얼마의 전압이 걸리냐? 20볼트가 걸린다. 그러니까 이쪽도 20, 이쪽도 20. 응? 그거야. 여기가 20이란 뜻이야. 여기 20, 20, 여기 20, 그죠? 그 다음 여기 9에서 9하고 20 더하니까 29가 되죠. 이런 식으로 직렬은 직렬, 또 병렬로 되면 또 병렬로 계산하고, 이 자체가 또 직렬로 되면 또 직렬로 계산하고, 이런 식으로 혼합해서 계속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닙니다. 차분하게 계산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다시 그려가지고 혼자 계산해보고 헷갈리면 다시 잘 들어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해가지고 직렬, 병렬, 저항 계산하는 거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